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운독스입니다. 자, 오늘의 게임은 로블록스 발디 점프맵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죠. Let's go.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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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짜. 아, 발디 hi hi. 슉 슉 슉 슉 슉. 오케이. 요거 와가겠죠? 4 5. 그냥 하는데, 그냥 하는데. 저거 스테이지 1이라고? 잠깐만. 저거 스테이지 1이라고? 아, 아까. 야, 아직 바뀌면 어떡해! 깜짝 놀랬잖아. 아, 이렇게 하는구나. 처음 이게 아니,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뭐야? 어? 어? 이건가? 이거 아니고. 어? 이 두 개 아니다. 오케이. 줄넘기 소녀. 순간이동. 줄넘기 소녀. 스웩. 아. 잠깐만. 그러면? 오케이. 줄넘기 소녀. 양말. 어? 왜? 잠깐만. 순간이동? 줄넘기 소녀? 그건 뭔데? 이거 하면 되잖아, 뭐. 장난이야? 뭐지? 아, 모르겠다. <laughs> 자, 다시 줄넘기 소녀, 로봇. 이거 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피해서, 이렇게 피해서, 이렇게 피해서, 퍼스트 프리즈. 오케이. 아. 엄마, 나 실수. 뭐야? 다시 갈게요. 네, 저희 실수 있기 때문에. 자, 흐자, 흐자, 흐자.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순간이동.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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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오케이. 오, 간다. 자, 일로 가서 또 미로겠죠? 뻔하죠? 미로가 제일 싫은데 미로가 왔죠? 자, 그러면 일로 가야겠죠? 일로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네. 빙고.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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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오케이. 슉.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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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I'm looking for you. 아. 여러분, 끝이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자, 참읍시다. 아, 잘못했다. 다시 할게요. 순간이동. I'm looking for you. 고바 스위 스위 스위. 응? 다시. 순간이동. 고아 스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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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위. 또야. 짜잔하네. 뭐야, 빨리 좀 고르라고? 요거지 뭐. 이거 아니야. 요거다. 반이 요거 뻔하지? 아니네. 오? 이거 아니네? 요거네? 오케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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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잠깐만. 저것도 뭐야? 저 사람이지? 아, 깜짝이야. 사람이잖아, 씨. 놀랬잖아. 순간이동술. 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점프하다 깜짝 놀랐네. 자, 여러분들 드디어 끝이 왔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 발디 얼굴 없었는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